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9장입니다. 누가복음 9장 7절에서 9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이렇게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차고 넘쳐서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것, 사람에게는 정말이지, 우리 사람에게는 정말이지 형용할 수 없는 큰 축복과 큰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미 믿는 자로 이 사실을 알고 또 인정하고 또 실제로 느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우리가 영접을 할 때 우리는 무엇을 얻으며 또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부유한 것들을 무수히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마음의 평안, 그리고 영원한 생명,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의지와 목표, 또 하늘의 신령한 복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우리는 이토록 많은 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른다는 사실은 우리 삶의 장밋빛 미래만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세상을 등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그에 대한 혹독한 대가도 치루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세례 요한이 다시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동역자였으며 예수님과 동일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치른 복음의 대가, 제자도의 대가는 자신의 목숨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 왕에게 참수를 당했습니다. 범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한 그 대가로 말입니다. 사실 오늘날 나름 평화로운 우리에게는 이 정도의 혹독한 대가가 요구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죽임을 당하는 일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눈을 들어 주위를 살펴보게 되면은 이런 일들은 실제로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또 중동에서, 그리고 가까이 북한에서 말입니다.
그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이 평화로운 상황에 감사하기도 하지만 또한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겠다는 그런 간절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평화로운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어떤 각오와 어떤 정신으로 하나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헤롯 대왕이라고 말하고 생각을 한다면은 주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유아들을 무참히 살해한 그 헤롯 왕을 쉽게 떠올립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분봉왕 헤롯은 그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입니다. 헤롯 대왕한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헤롯 대왕이 사망한 후에 로마 황제 옥타비아누스는 후계자를 정해야 되는데 이 4명의 아들들이 다 고만고만하고 헤롯 대왕 같은 그런 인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을 네 곳으로 나누어서 쪼개어서 4명의 아들이 각각 영주로 통치를 하게끔 하고 추후에 한 지역에 그 지역의 왕을 뽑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중 한 명인 이 분봉왕 헤롯은 세례 요한을 처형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빌라도의 요청으로 예수님을 만나 유대인의 고발을 조사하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유대 지역을 통치한 이 헤롯의 집안은 죄악으로 점칠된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짓과 살인, 반역과 간음으로 정말이지 너무나 엉망이었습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분봉왕 헤롯은 그 방탕한 생활과 정치적 무감각함으로 악명이 높았고 결국 가까운 미래에 그는 자기 사촌의 고발로 로마 제국에서 결국은 추방을 당하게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백성들에게 큰 신임을 받았고 많은 제자들이 그를 따랐습니다. 그는 불같이 진리를 선포하였고 하나님 나라가 곧 올 것임을 선포했습니다. 그런 그가 헤롯 왕의 잘못과 죄악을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했습니다. 이 헤롯은 동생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혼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별이나 다른 합당한 이유로 재혼을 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만 이 헤로디아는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멀쩡한 남편을 버려버리고 헤롯 안티파스도 그런 헤로디아의 유혹에 넘어가 원래 있던 자기의 아내를 쫓아내고 이 헤로디아와 혼인을 했던 것이죠. 이런 막장 드라마가 유대 지역을 통치하는 왕실에서 일어나니 정의로운 세례 요한이 울분을 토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지사였습니다.
헤롯은 자신에 대해 바른 말을 하는 이 세례 요한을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하지만 헤롯도 그의 명성과 영적인 능력을 알고 있었기에 쉽사리 처형하지는 못했습니다. 행여나 민심이 동요될까봐, 그리고 죄 없는 신령한 사람을 죽임으로써 정말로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봐 옥에 가둔 시간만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금 아내인 헤로디아와 전 남편 사이에 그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이 헤롯 안티파스에게 총애를 받아서 소원을 말하는데 헤로디아와 미리 얘기한 이 딸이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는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고 어떻게 하나 고심하고 있던 찰나에 좋은 명분이 생겼으니 이 명분을 내세워서 세례 요한을 처형하게 됩니다. 골칫거리가 줄긴 했지만 당연히 그는 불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명성은 그토록 컸고 그의 죽음은 백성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 헤롯 왕에게 이상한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그 소문을 듣고 매우 당황합니다. 행여나 자신이 세례 요한을 처형해서 민심이 흔들리는 것은 아닌지, 자신에게 무슨 해코지가 들어오지 않을지 염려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면 정말로 신령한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나 자신을 더욱 괴롭히지 않을까 걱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그의 제자들과 많은 이적을 행하고 이전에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메시지와 굉장히 흡사한 복음을 선포했는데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혹은 엘리야가 살아났다, 혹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매우 혼란스러워합니다. 분명히 자신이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는데 사람들 사이에 이런 소문이 들리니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이적을 일으키고 많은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연하게도 이 세례 요한이 처형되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소식을 듣고 매우 분개하셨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살펴볼 것이지만 누가복음 13장을 보면은 예수님은 이 헤롯 안티파스를 여우라고 표현을 합니다. 부릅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그토록 정치적이고 간교하고 악한 인물임을 예수님께서도 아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그 일행은 이 헤롯의 작전에 말려들지 않도록 그가 통치하는 지역을 우회해서 간다거나 피하심으로 신중하게 이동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소문이 소문을 물고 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이 소식을 헤롯 왕도 듣게 될 만큼 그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은 과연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로 아느냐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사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옛 선지자로는 인정을 했습니다만 예수님의 진정한 정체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누이 말씀을 하셨죠. 자신은 하나님이시라고 말입니다. 너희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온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 숱한 기적과 이적을 보고도 그 말씀을 듣고도 사실 제자들도 어리둥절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당하신 바 신성 모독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정체가 유대교 지도자들로부터 밝히 알려진 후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과 사람들은 모두가 도망을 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진리임에도, 그것이 사실임에도, 그것이 확실함에도 모든 것을 빼앗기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치 누구와 같이 말입니까? 바로 오늘 세례 요한과 같이 말입니다. 진리의 대가, 복음의 대가는 이토록 혹독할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복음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사실 근시안적입니다. 눈앞의 것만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복음의 영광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진리를 외치기를 부끄러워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 가운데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신사참배 문제가 교회를 강타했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이 사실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한국교회는 공식적으로 우상숭배를 인정하고 공인했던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과 똑같은 그런 우리의 부끄러운 자화상입니다. 저도 이따금씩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만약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내 목에 칼이 들어온다면 나는 과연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만약 내 가족과 내 아내를 볼모로 잡아 신앙을 버리라고 협박을 한다면 나는 주님을 끝까지 따를 수 있겠는가? 지금이야 이 질문에 두렵지만 확신으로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자행되는 다른 나라들의 상황을 보면서 저는 그저 하나님께 더욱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신앙의 위기는 목에 칼이 들어오기도 하겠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그것보다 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위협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들의 건강과 생명만을 빼앗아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뿌리채 흔들어 놓았습니다. 과연 코로나를 극복하지 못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이 무너진다면 정말 목숨이 위협받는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되겠느냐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토록 믿는다고 말하는 그 믿음이 과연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님으로, 하나님으로 믿느냐 이 말입니다. 평화로운 시대에 조금이라도 경제적으로 힘들면 신앙이 흔들리고 조금이라도 건강이 염려가 되면 믿음이 흔들리는 이 참담한 현실 앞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목숨을 바쳐 복음을 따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세례 요한이라서가 아닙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목숨을 진리의 대가로 내놓을 수 있었던 것은 그분들이 본래 그런 분들이라서가 아닙니다. 연약하지만 우리는 성장합니다. 부족하지만 우리는 장성합니다. 지금은 비록 상황에 시대에 흔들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 큰 믿음으로 이끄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시는 그 믿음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세상의 많은 풍파 속에서 믿음을 더욱 뜨겁게 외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참으로 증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외친들 정말로 믿음이 있는지를 확신하지 못합니다. 헤롯은 이 사람이 누군가라며 예수님을 보고자 했습니다. 불신자들에게 이 같은 평가를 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렇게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은 누구이기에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는가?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또 복음을 순수하게 전하는 방법이며 우리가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일 것입니다. 믿음은 행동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가짜 믿음은 위선과 모순만 낳습니다.
평화로운 시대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정말 큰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따를 때 우리에게 임하는 그 풍성한 은혜와 함께 일사각오의 정신 또한 우리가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을 굳게 부여잡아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하고 믿음의 길에서 탈락하지 않고 결국 영광의 구원에 이르는 저와 우리 부천시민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